지금 소매 이거 차트 뜨라는 거 딱 세 개 있거든요. 이거 뜨고 나서 이거 저는 여기 고무단을 여기서 이제 확 줄여가지고 고무단을 뜨는데 그게 너무 길어가지고 제 저는 요런 거 그냥 편안한 걸 좋아해가지고요. 요렇게 하고 있거든요. 근데 여기다가 무늬를 또 이거 어, 또 반복해서 넣어줄까 하다가 그냥 그냥 떴어요. <laughs> 근데 어, 너무 팔토시 같고 좀 이상한 거예요. 한 요 정도 떴는데. 그래서 아, 다시 풀릴까 하다가 그, 그 수미님이 수미, 수미님의 바지 스웨터 보면 그것도 이렇게 됐고 여기 그냥 그냥 무한 그 무늬 없이 이렇게 하신 거 보고선 본 적이 있어가지고 그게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야, 이것도 나름 괜찮을 수 있어. 그래서 그냥 뜨고 있거든요. 근데 얘가 어, 좀 이렇게 이렇게 <laughs> 여기가 볼록 이런 느낌이라서 여기서 줄임을 해주고 있기는 해요. 너무 이게 코스가 많아가지고 어, 저만 이렇게 통이 너무 넓은가 싶어가지고 좀 다른 분들 것도 찾아봤거든요. 어제 밤에 하뜨님 보니까는 하뜨님도 이렇게 넓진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왜 이렇게 넓어졌는지 모르겠어요. 일단 코스는 맞게 했거든요. 근데 손땀이 헐렁해진 건지 어, 좀 손땀 차이인 건지 아마 그것뿐이 없을 것 같아요. 여기 코스는 딱 맞아. 이거 무늬가 딱 맞거든요. 근데 전 딱 맞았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리고 하트님 보니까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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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늬를 이걸로 반복을 해주셨더라고요. 하나 둘 셋 네 개를 반복을 해주고 나서 여기 또 고무단을 어, 길게 떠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저 어제 이 정도 떠가지고 어, 이제 고무단 들어가도 되겠다 했는데 입어보니까 어, 너무 짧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좀 더, 음, 한 요, 이 정도 뜨고서는 어느 정도? <laughs> 너무 짧게, 너무 짧, 입어보니까 너무 짧아서, 어, 조금 더 떠야 되거든요. 조금 더 떠야 되는데 지금 제가 한 다섯 단에 한 번씩 줄임을 해주고 있거든요. 음, 다섯 단에 한 번씩 이렇게 두 코씩 줄여주고 있거든요. 근데도 이렇게 줄이, 줄여진 티가 별로 안 나는데요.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여기 밑에서 조금 이렇게 줄여가지고 고무단은 저는 한 요 정도 떠줄 생각이거든요. 네. 이게 소매는 제가 티, 진짜 시간이 오래 걸릴 거라 생각을 했는데요. 생각보다 이게 지루하지가 않아 가지고 이 부분이 생각보다 금방 떠지는 거예요. 음, 오히려 여기 더 지루했던 것 같아요, 저는. 네. 그리고 여기가 그냥 이렇게 통으로 그냥 갔으면은 가다가 갑자기 이렇게 오므라지는 것도 괜찮았을 것 같긴 한데요. 여기 그래도 코수가 너무 많아가지고 줄이기는 해야 되겠다 해가지고 이렇게 줄여주면서 하고 있습니다. 좀 무늬가 없으니까 이게 티가, 티가 여기가 팡 이게 <laughs> 시선이 일로 팍 가는 것 같아가지고 어, 약간 제가 생각했던 느낌은 아닌데요. 음, 그래도, 어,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아요. 봐줄 만한 것 같아서, 같아서, 어, 프루시 하지 않고, 어, 그냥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여기 하면은 이제 이쪽 해야 되고 아직 할 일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네. 어, 그렇다 보니까 이제 지금 이게 약간 지루해지려고 해가지고요. 지금 까눌레를 떠보고 싶어가지고 <laughs> 네, 그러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오늘도 여기 열심히 떠보고 오늘은 고무단까지 뜰 수 있을지 없을지 <laughs> 모르겠습니다. 저희 강아지가 또 방해하러 왔네요. 에? 네, 그러면은 오늘도 열심히 뜨게 해보겠습니다. 제가 어제 이거 소매 뜨면서 되게 무늬를 넣, 넣을 걸 좀 약간 후회를 했었는데요. 그냥 그 루르네 아뜰리에님 그 바질처럼 거기도 여기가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어, 이런 식으로 저도 한번 떠봤어요. 근데 어, 생각보다 느낌이 이러, 이 정도 뜨고 나니까 다 한쪽, 지금 한쪽 다 뜬 거거든요. 이 정도 뜨고 나니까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저는 여기, 음, 네, 저는 여기 다섯 단에 한 번씩 줄임을 해주다가요. 여기 마지막에 케이투, 케이투 두 개, 케이투 톡 한 번, 어, 겉뜨기 한 번, 케이투 톡 한 번, 겉뜨기 한 번, 케이투 톡 한 번 해가지고 이제 한 단을 그렇게 떠준 다음에 이제 요거 고무단을 들어갔고요. 고무단은 도안에서 나온 거에 거의 반 정도만 뜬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 좋아하는 요런 무늬, 요런, 요 정도의 소매가 나왔어요. 그래서 어제 입어보니까 어, 사이즈도 괜찮은 것 같고요. 근데 이게 콘사라 좀 어, 수축이 있거든요. 그래서 어, 요거 한번 세탁을 해봐야지 아는데요. 제가 넉넉히 뜬다고 떴는데 제가 세탁을 많이 지금까지 해본 적이 없어요. <laughs> 팬물을 세탁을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어느 정도 줄는지를 잘 몰라가지고 지금 요것도 지금 수축이 얼마큼 나올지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이쪽 소매, 반대쪽 소매 어제 코 주워 놨고요. 그리고 오늘 요거 뜰 예정이고요. 그리고 어, 실이 저번에 한 번 더 감았는데도 좀 부족한 거예요. 이게 실이 꽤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소매가. 그래가지고 요만큼 더 감았습니다. 실이 확 줄었어요. 안녕하세요. 제가 어, 저번 주에 뜨개구리를 한 마리 만들었고요. 어, 어제 또 사이즈가 굉장히 작죠. 비교해보면 이렇게 <laughs> 차이가 납니다. 제가 이거 뜰 때 몰랐는데 제가 엄청 크게 만든 거더라고요. <laughs> 삼 밀리미터로 떠가지고. 그래서 아이고, 아이고, 안돼, 안돼. 안돼, 안돼. 네, 제가 트위그 뜬 거는 소매 변경을 요렇게 했습니다. 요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이렇게 됐고요. 나머지 소매 요 정도, 요 정도 뜨는데 요거 무늬 요만큼 남았거든요. 아이고, 떨어뜨리지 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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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가만있어. 네. 제가 소매 이만큼 뜨는데요. 이거 쇼팁이 전 치아오그 레드 쇼팁으로 뜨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어, 손이 별로 안 아파서 되게 잘 뜨고 있었거든요. 근데 어제 이거 뜨개구리를 뜨고 나서 이거를 하는데 손이, 이쪽 손이 오그라드는 것처럼 아픈 거예요. 그래가지고 지금 이렇게 파스를 붙였습니다. 음, 앉아. 그리고 저희 뜨개구리 어제 이렇게 두 마리가 됐는데요. 이거 비오 셔틀랜드 제가 갖고 있던 것 중에 이제 다른 거 뜨고 남은 실이 있어가지고 이 실로 떠보고 싶어서 이 실로 지금 어제 떠봤거든요. 근데 지금 요 조그만 거는 이 점 오 밀리미터로 뜬 거고요. 그 옆에 거는 아, 저희 강아지가 자꾸 만져달라 해가지고 이렇게 방해를 하네요. 거기 앉아. 거기 앉아. 앉아. 앉아.
응, 앉아. 요거는 네, 삼 밀리미터로 뜬 겁니다. 이 점 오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 이거, 이게 이 점 오 밀리미터가 엄청 작아요. <laughs> 그래가지고 솜을 지금 넣을까 말까 고민 중이고요. 삼 밀리미터 했는데요. 이거 바느질 할 때 이거 조금 틀어진 거예요. 그래가지고 조금 안 예쁘게 됐어요. 뜨개그리 얘는 되게 여기가 예쁘게 됐거든요. 근데 이 반, 작아지니까 아무래도 바느질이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가지고 얘가 좀 틀어졌습니다. 근데 틀어져도 저는 흐리, 흐린 눈을 잘하니깐요. 네, 여기다가 소매랑 다 달아줘 볼 건데요. 어, 제가 요거를 나봐 이렇게 하면, 그러니까 이게, 이게 삼 밀리미터니까요. 아무래도 징크님 뜨신 거는 요 정도 사이즈이지 않을까 싶어요. 징크님도 삼 밀리미터로 뜨셨다고 제가 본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제가 그 사이즈가 되게 궁금했거든요. 근데 이렇게 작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거 뜰 땐 별로 어려움을 못 느꼈던 게 사 밀리미터로 떠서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조금 이제 바늘이 작아지다 보니까 손, 손 아구가 조금 아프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조금 쉬엄쉬엄 뜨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요거를, 어, 이제 어제 요거 몸통 두 개 했는데 이게 처음에 이 점으로 뜨다가요 너무 촘촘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삼 밀리미터로 떴는데 딱 좋은 것 같아가지고 요거를, 어, 삼 밀리미터로 한 게 딱 좋아요. 그리고 여기 틈 벌어지는 것도 많이 좋아졌어요. 이거 저 계속 여기서 제가 실수를 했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두 번째 뜬 것까지 얘까지는 조금 많이 벌어졌거든요. 여기가 어디지? 아, 여기가 이렇게 벌어졌거든요. 근데 이 부분에 제가 도안을 잘 못 본 거더라고요. 잘 못 봐가지고 저렇게 됐고요. 이, 여기 도안대로 처, 차분하게 다시 잘 읽어보니까 여기가 제가 실수를 했던 거였다는 거를 어제 알게 됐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지금, 음, 했고요. 이게 손 아구가 아파가지고 하루에 많이는 못 뜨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여기 팔이랑 달아줘야 되는데 지금 손 아구가 아파가지고 천천히 떠주려고 합니다. 이렇게 비교하니까 엄청 사이즈가, 음, 비교가 되지요.
아가 개구리가 <laughs> 탄생하고 있습니다. 얘는 솜을 넣을까 말까 고민이에요. 너무 작아가지고 여기가 되게 이상하게 됐어요. <laughs> 되게 뾰족하게 됐어요. <laughs> 네, 그리고 저의 트위그는 어, 오늘 이거 무늬 끝날 것 같고요. 무늬 끝나고 요 줄임 해준 거 요거 그대로 요거 그대로 해가지고 비교해 가면서 떠줄 예정입니다. 근데 손 아구가 아파서 얘도 천천히 해주려고 합니다. 그러면은 오늘도 또 열심히 떠서 다음에 또 찍어 볼게요. 지금 소매 음, 한쪽 남은 거 요만큼 떴고요. 지금 이거 무한 메리야스라서 엄청 신나게 뜨고 있어요. 근데 배색이 이제 약간 제가 질려가지고 이제 무늬를 뜨고 싶은 거예요. 제가 무늬 <laughs> 좀 별로 안 좋아하는데 어, 갑자기 뜨고 싶어가지고 제가 꺄늘레 가디건 뜨려고 이 시, 제가 저번에 이거 니트 컨테이너에서 이거 사놓은 실인데요. 이거가 어, 더움, 삼성물산의 더움이라는 실인데 니트 컨테이너에 이 실이 있어가지고 이거 제일모직 실이 지금 제가 이거 노블레스를 써보니까 너무 괜찮은 거예요. 털날림도 없고 되게 많이 부드럽지도 않고 많이 거칠지도 않고 약간 부드러운 쪽에 속하기는 해요. 엄청 부드럽진 않은데요. 약간 부드러움에 속하고요. 램스울보다 부드러워요. 약간 이거는 에어울 느낌? 에어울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한 겹에 지금 이게 지금 어, 요 굵기로 감아서 오거든요. 도톰보다 더 굵고요. 얘가 보면은 한 세 겹이 연사된 느낌? 그래가지고 지금 제가 이거를 삼 밀리미터로 이게 꺄늘레 가디건이 수미님, 루르, 루르네 아뜰리에 수미님께서 가디건 내신 꺄늘레 그 가디건은요 삼 밀리미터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삼 밀리미터로 지금 요 모양 무늬를 한 번 반복했는데요. 아무래도 틀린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지금 다시 도안을 보면서 천천히 다시 떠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한 번만 감아도 되니까 진짜 금방 감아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지금 요 정도면 한 벌 옷 한 벌 뜨거든요. 그래서 뜨고도 한 요 정도 남을 것 같고요. 이거 노블레스는 요 정도 남았, 남거든요. 그래서 어, 요것도 다음에 또 쓸 수가 있어요.
여기는 거의 한 옷 두 벌 정도는 나오는 것 같아요. 한 콘에. 그리고 이거, 이거 시켰을 때 사은품으로 이거를 주셨, 주신 거예요. 원래 사은품 실로 잘 안 주시는데 요즘은 실로 주시더라고요. 근데 이게 지금 무슨 실인지는 모르겠지만 되게 색깔이, 색상, 제가 요, 요런 색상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어, 되게 예쁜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걸, 이걸로 뭐를 뜰까? 지금 <laughs> 고민입니다. 십오 수 같아요. 십오 수 한 겹. 근데 이거 한 겹으로 뜰 수 있는 게 뭐가 있을지 지금 고민이고요. 저희 개구리는 아직 요 상태입니다. 여기서 이제 팔 달아줘야 되는데요. 이거 무한메리아스 신나게 달리느라고 지금 개구리는 아직 이 상태고요. 바느질이 약간 삐뚤어진 게 신경을 쓰이, 신경이 쓰이긴 하는데요. 제가 음, 워낙에 흐린 눈을 잘하기 때문에 <laughs> 푸르시오 하지 않고 그냥 떠줄 예정입니다. 그리고 요번에는 좀 와이어를 새로 사야 될 것 같아요. 제가 그 네이버에 검색을 해보니깐요. 그 철사, 저는 철사로 하면 되는 건 줄 알았는데요. 인형 만드는 와이어가 따로 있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개로 잘라줬잖아요. 그렇게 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관통해서 하나, 이렇게 다리도 이렇게 관통해서 하나, 이렇게 얘를 이렇게 통과를 하는 거, 이렇게 해야 좀 더 튼튼하지 않나? <laughs> 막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 와이어도 새로 사야 되고 또 얘 눈도 또 사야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어, 와이어를 어떤 거를 사야 될지 어떤 굵기를 사야 될지 몰라서 지금 음, 일단 다리는 떠놓고 와이어는 나중에 넣어도 되지 않을까 싶어서 다리는 뜰 예정인데요. 이거 너무 귀여워가지고 <laughs> 요만해요. 음, 너무 귀엽습니다. 네, 너무 귀여워요. 아이고. 그리고 오늘은 이거 무한메리아스 더 뜨고 오늘 끝내기는 힘들 것 같고요. 요즘 제가 속도가 많이 안 나요. 날씨가 더워서 그런지 많이 뜨지 못하고 이게 또 바늘이 이 점 칠오라 금방금방 자라진 않거든요. 그래가지고 요거 하고 꺄늘레 가디건 스와치도 다시 이거 풀러서 다시 해야 될 것 같아요. 틀린 것 같아요. 다시 해보고 네, 그렇게 하도록 해보겠습니다.
꺄늘레 가디건 어제 케스트온 했습니다. 저는 이게 너무 헷갈려가지고요. 어, 이거 스와치 내다가 어, 틀려가지고 <laughs> 그냥 메리아스로 냈거든요. 이거 한 겹 넣어도 괜찮을 것 같아서 이게 두께가 좀 어, 핑거링 굵기인데요. 이거 음, 니트 컨테이너에서 산 음, 더움이라는 실이었, 더움 맞나? 그런 그 실이었고요. 여기 이거 한 겹으로 떴는데 너무 숭덩숭덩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요거 그냥 이콘사 한 겹 해가지고 해봤는데요. 어, 이거 좀 이상한 것 같아가지고 그냥 한, 이거 한 겹으로만 하다가 너무 여기가 숭덩숭덩한 느낌에서 두 겹으로도 해봤거든요. 요거 두 겹으로요. 해봤는데 너무 단단하고 게이지가 안 맞아요. 게이지가 안 맞아서 요거 한 겹으로 했을 때 게이지가 맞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 한 겹으로 지금 목 그 넥 부분에 떠주고 있는데요. 어, 이 무늬가 너무 헷갈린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어제 한번 푸르시오 하고 두 번째 하고 있는데요. 여기까지 지금 성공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되게 저는 이런 무늬 뜨는 걸 헷갈려해요, 엄청. 그래서 어, 집중해서 엄청 집중해서 <laughs> 안 틀리려고 뜨고 있습니다. 네, 고무단이 이렇게 몇 단 뜨면 이제 조금 한 사이즈 키워서 이제 요크 부분에 뜰 때 어, 좀 헷갈릴까봐 <laughs> 좀 걱정은 되는데요. 이거 꺄늘레 가디건 너무 예뻐가지고 네, 제가 어, 도전을 해봅니다. 네, 오늘 요거 뜨고 요크 들어갈 것 같아요. 네, 또 오늘도 열심히 떠보겠습니다.
일단 사람들을 때리지 마라. 자기 사람들 때리지 마라. 왜 이렇게 있냐?